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년 시월 십팔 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그러니까 한국갤럽의 정기 여론조사가 발표되는 날입니다. 조금 전에 발표가 됐습니다. 근데 그 여론조사 결과가 이렇게 다를 수가 있나 라는 생각으로, 왜냐면 한 주일에 여론조사 결과가 세 개가 발표됩니다. 리얼미터, 알앤써치, 한국갤럽. 그 중에 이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한국갤럽이 그중 뭐 믿을만하다라고는 했지만 다른 것도 뭐 못 믿는다 뭐 이런 정도는 아닙니다. 다른 두 개는 어 사실은 에이알에스입니다. 자동응답 전화장치에 의한 여론조사. 그러니까 뭐 기본적으로 약간 다르긴 하지만 어찌됐든 간에 이번 주는 아주 특이한 점이 있어서 그 부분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늘 한국갤럽 여론조사에서는 문재인 대통령이 처음으로 국정운영 지지율 사십 퍼센트가 깨졌습니다. 그래서 삼십구 퍼센트가 긍정론을 보이고 있고 부정론은 오십삼 퍼센트. 그런데 긍정론은 일주일 전에 비해서, 그러니까 지난주 금요일이죠, 사 퍼센트포인트가 떨어졌고 부정론은 이 퍼센트포인트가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으로서는 자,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이 사퇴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여론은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싸늘하다 하는 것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죠. 이것은 아마도 문재인 대통령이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이른바 조국 사태를 일으켜 놓고서도 그 이후에 제대로 된 사과나 성찰을 하지 않고 있다, 이런 국민들의 판단이 있었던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것은 시월 십오, 십육, 십칠 사흘간 조사한 겁니다. 그리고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의 오차 범위를 가지고 있는데, 물론 이 한국갤럽 조사는 척도가 어떻게 됐냐면 국정운영 지지율을 잘하고 있다, 잘못하고 있다, 모른다, 이렇게 나눈 겁니다. 그래서 다른 에이알에스 조사랑 조금은 다릅니다. 그러면 알앤써치 조사를 보면 시월 십오일에 조사한 겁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영 퍼센트의 오차 범위를 가지고 있고요. 여기에서는 사십이 퍼센트가 긍정론을 피력했고 오십사 점 오 퍼센트가 부정론인데, 긍정론은 지난주에 비해서 영 점 구 퍼센트포인트 떨어졌고 부정론은 이 점 삼 퍼센트포인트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척도는 근데 아주 잘하고 있다, 잘하고 있다, 잘 못하고 있다, 아주 못하고 있다, 요렇게 척도가 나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갤럽하고 좀 다른 것이지만 전반적인 추세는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지난주에 비해서 긍정론은 줄어들고 부정론은 올라갔다. 이 추세는 똑같습니다. 이 추세가 똑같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뭐 이 표본을 추출하다 보면 그 표본 추출이 뭐 이렇게 완벽하게 이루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예를 들어서 뭐 어느 지역 특정 지역에서 조금 달라질 수도 있고 특정 세대에서 좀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전반적인 추세 자체가 완전히 다르다고 하면 이거는 뭔가 심각한 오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바로 리얼미터 조사가 그렇습니다. 리얼미터 조사는 십사, 십오, 십육. 그러니까 뭐 한국갤럽은 십오, 십육, 십칠, 알앤써치는 십오, 리얼미터는 십사, 십오, 십육. 뭐 거의 같은 십오 일 전후해서 전부 다 한 건데 여기는 사십오 점 오 퍼센트가 긍정이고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지난주에 비해서 사 점 일 퍼센트포인트가 긍정론이 뛰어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계속해서 하락 추세였다가 갑자기 급등한 겁니다. 그 다음에 부정론은 사 점 오 퍼센트포인트가 하락했습니다. 오십일 점 육. 부정론은 급격히 줄고 긍정론은 급격히 뛰었습니다. 자, 그러면 지난주와 이번 주 사이에 무슨 변화가 있었죠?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이 사퇴한 것 외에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른 두 여론조사 기관은 긍정론이 여전히 과거의 추세에서 변하지 않고 있는데 리얼미터는 완전 반등, 그것도 일주일 사이에 사 점 일 퍼센트포인트가 올랐다고 하면 완전 반등입니다. 급변이죠, 급변. 이게 뭐 심각하게 뭐가 잘못되고 있는 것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부분적으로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지역적으로 보면 갤럽은 서울에서 긍정이 삼십사, 부정이 오십칠. 그런데 알앤써치는 긍정이 사십사, 부정이 오십일 점 팔. 그렇죠? 뭐 이것도 그 긍정론의 차이가 꽤 크긴 합니다만 어찌됐든 간에 이렇게 돼 있고, 그런데 그 리얼미터는 사십이 점 영, 오십오 점 사 해서 뭐 이 서울 지역에서의 긍정 부정론은 뭐 크게 변동은 없습니다. 그런데 부산, 울산, 경남에서는 이제 갤럽은 삼십사가 긍정이고 오십칠이 부정인데 알앤써치는 삼십일 점 구, 육십칠 점 육. 그래서 알앤써치는 부산, 울산, 경남에서 부정론이 굉장히 올라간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육십칠 점 육이면 정말 어마어마한 수치입니다. 그런데 리얼미터는 삼십이 점 구, 육십사 점 일. 그래서 알앤써치와 리얼미터는 엇비슷하다.
그 다음에 티케이 대구 경북이라는 데서 한국갤럽은 이십사 대 칠십, 그러니까 부정론이 칠십입니다. 이 정도면 뭐 거의 밖에 나가서 이 사람 저 사람한테 붙잡고 물어보면 긍정론은 거의 보이지 않는 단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알앤써치에서는 이십팔 점 삼 대 칠십일 점 이, 뭐 그러니까 여기도 뭐 한국갤럽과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런데 리얼미터는 삼십 점 사 대 육십육 점 사, 이것도 뭐 완전히 잘못했다 이렇게 하기에는 좀 어려운 것이고, 호남은 한국갤럽이 육십칠, 이십이니까 긍정론이 육십칠입니다. 어, 이, 그리고 부정론이 이십이. 그 다음에 리얼미터는 칠십일 점 영, 이십삼 점 영. 그 다음에 아, 리얼미터가 아니고 알앤써치가, 리얼미터는 칠십사 점 사에서 이십삼 점 오. 그러니까 이 호남에서 각 지역별 긍정 부정론도 뭐 대략 비슷합니다. 근데 이제 세대별로 문재인 대통령의 그 핵심 지지층이라고 할 수, 하고 할 수 있는 삼십 대와 사십 대의 경우 한국갤럽 조사를 보면 삼십 대에서도 뒤집혔습니다. 물론 오차범위 내이긴 합니다만은 삼십 대에서 긍정론이 사십육, 부정론이 사십팔. 지금까지는 삼십 대에서 긍정론이 오십 가까이 됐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뭐 한 사십 정도에 그쳤는데도 삼십 대에서는 긍정론이 오십 퍼센트 정도가 됐었는데 삼십 대에서도 사십육 퍼센트로 해서 긍정과 부정론이 뒤바뀌었다 하는 조사 결과를 볼 수가 있고요. 다만 사십 대에서는 오십오 대 사십오로 긍정론이 상당히 우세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런 결과들은 왜 그러냐면 삼십 대와 사십 대 또는 서울, 부산, 울산, 경남, 뭐 대구, 뭐 경북 뭐 이런 데에서 고, 그 지역에서만 조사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전국적인 조사를 하다 보니까 그 지역의 표본이 좀 과다 대표가 되거나 과소 대표가 되는 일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삼십 대에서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이 긍정이 우세하냐 부정이 우세하냐 또는 긍정론이 얼마나 우세하냐 하는 걸 알아보려면 삼십 대에서만 표본 추출을 뭐 한 오백 샘플이나 이렇게 해서 알아보는 것이 정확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전체적으로 한국갤럽 같은 경우 뭐 천 명이 조금 넘는데 천 명 중에서 뭐 예를 들어서 뭐 대구 경북이다. 거기 샘플이 얼마 안 됩니다. 뭐 한 백오십, 뭐 이백 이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 사이에서 몇 명만 왔다 갔다 해도 긍정 부정론이 크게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정확한 분석은 아닌데 다만 그냥 트렌드, 추세가 이런 것이다 하는 걸 알아보는 척도로 제가 이제 그냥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삼, 어, 알앤써치 조사는 삼십 대가 긍정이 오십 점 삼, 부정이 사십육 점 삼 이렇게 돼 있죠. 근데 갤럽은 뒤바뀌었다고 했죠. 근데 여기서는 아직 안 뒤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사십 대도 오십 점 일 대 사십일 점 사니까 여기도 긍정론이 우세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정도의 차이는 있을 수 있다고 제가 좀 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또 리얼미터 조사가 문제가 되는 거죠. 리얼미터 조사는 삼십 대에서 오십구 점 일 대 삼십칠 점 팔입니다. 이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어떤 표본의 오차 뭐 이런 걸 감안하더라도 굉장히 심각한 차이입니다. 그리고 사십 대에선 육십이 점 영, 삼십육 점 삼. 이것도 굉장히 심각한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두 조사, 알앤써치 한국갤럽 조사와 이 리얼미터 조사는 굉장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도 상당한 차이가 있고요. 이렇게 되면 리얼미터 조사가 뭐 잘못된 건 아니야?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죠. 왜 그러냐면 지난주와 이번 주를 비교해보면 지난주에 이어서 다른 두 조사는 전체적인 추세, 흐름이 똑같습니다. 긍정은 하락, 부정은 여전히 상승. 그런데 리얼미터 조사는 갑자기 급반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긍정이 오히려 상승, 부정이 하락. 이런 식으로 됐는데 이렇게 된다면 이렇게 된다면 결국 리얼미터 조사가 뭐 잘못된 것 아니냐. 뭐 일각에서는 리얼미터를 아예 믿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 얘기하는데 저는 이제 추세는 믿는다고 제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이거는 이번 경우에는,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추세 자체도 다른 두 여론조사와 너무나 다른 것 아니냐. 이렇게 되면 리얼미터가 한 번쯤은 어, 우리 시스템에 뭔가 문제가 있나? 하고 점검을 해봐야 되는 단계가 아닌가. 왜 그러냐면 매주 그 대통령 국정운영 지지율을 발표를 하는데 유독 리얼미터만 이런 식으로 다른 데와 추세 자체가 완전히 반대다. 수치는 뭐 조금씩 달라질 수가 있지만 완전히 반대다 그러면 리얼미터의 조사 방법과 어떤 조사 도구 뭐 이런 거 저런 거 여기에 대해서 한 번쯤 재검토를 해봐야 되는 것 아니냐 하는 국면에 왔다. 리얼미터 관계자들이 이 부분을 그 아마 심사숙고해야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론조사는 이제 이 정도로 전해를 드렸고요. 그러면 여론조사의 전체적인 흐름은 어떠냐? 그걸 잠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 조선일보의 홍영림 기자, 여론조사 전문 기자입니다. 홍영림 기자가 엊그제 쓴 그 여론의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국정농단 사건 이전으로 최근의 국면이 돌아간 것 아니냐 이렇게 썼습니다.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그 공감을 하는 편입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그 흔히 지금까지 경험에 의하면 진보 정권이 들어서면 나는 진보다, 나를 진보라고 생각한다 하는 국민들이 많아집니다. 되게. 아마 그게 느낌이 그런 모양입니다. 근데 또 보수 정권으로 돌아서면 또 보수 정, 나는 아니야, 나는 보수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라고 하는 사람이 더 많아집니다. 그거는 역대 조사를 보면 늘 그렇습니다. 근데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자 사람들이 어, 나는 진보적인 사람인가 봐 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확실히 늘어났죠. 근데 지금 이 년 오 개월이 지났습니다. 이제 네 달이면 절반이 지납니다. 근데 지금 이 시점에 홍영림 기자의 그 조사에 따르면 상당수의 국민들이 이 이념적으로 보면 이제 아니야, 나는 보수인가 봐 라고 얘기하는 그런 국면으로 들어갔다 하는 기사를 쓴 적이 있습니다. 그건 무슨 얘기냐면 문재인 정부에서 지지를 많은 숫자가 철회해서 박근혜 정부 탄핵 국면 그 이전으로 돌아갔다는 것이죠. 그럼 쉽게 얘기하면 국민들은 문재인 정부에 살면서 지금 박근혜 정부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다, 이념적으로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거는 결국 문재인 정부의 실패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그 실패가 절반도 지나기, 지나기도 전에 지금 나타났습니다. 이것도 사실은 집권 세력에서 왜 이런 일이 나타났느냐 하는 문제를 가지고 지금 절반도 안 지났습니다. 문재인 정부 나타났느냐를 가지고 정말 깊이 있게 조사를 하고 성찰을 하고 분석을 해야 되는, 그리고 처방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지금 문재인 정부에서 그런 그 흐름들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여론 흐름, 이런 여론 흐름은 홍영림 기자가 썼다는 이런 여론 흐름은 이게 한두 달 사이에 변하는 게 아닙니다. 서서히 진짜 누구 말대로 도도한 흐름 속에서 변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다시 또 뭐 순식간에 변하거나 이렇지는 않을 것으로 봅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부는 지금 그런 흐름에 대해서 굉장히 둔하게 대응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제 내년 총선 오 개월 남짓, 이제 육 개월 가까이 남았습니다만 그 기간 동안의 여론의 흐름, 제가 보건대 대, 대체적인 흐름은 크게 바뀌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 물론 앞으로도 몇 가지 변수가 있긴 하지만, 음, 여하튼 박근혜 탄핵 사건이라고 하는 그 전으로 우리 국민들의 상당수가 이념적 지향성이 변하고 있다. 이건 매우 중요한 흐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